하나님 아버지, 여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랑 신부가 하나님 앞에서 혼인의 언약을 맺기 위하여 서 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이루는 이 가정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크고 온전하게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남편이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함 같이 사랑하게 하시고, 아내가 남편 사랑하기를 교회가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존경하고 사랑함 같이 사랑하게 하옵소서.
유섭아, 다솜아, 너무 축복하고 함께 이렇게 가족이라는 그 띠 안으로 들어와서 너무 좋단다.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앞으로의 우리에게 허락된 그 삶 속에서 기쁨의 가정 되도록 우리 함께 노력하자.
유섭아,
다솜아,
사랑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라.
나 유섭은 그대 다솜을 아내로 맞아 이제부터 평생토록 즐거우나 괴로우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병들거나 건강하거나 어떤 환경 중에서라도 그대를 귀중히 여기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에 따라 죽음이 우리를 나눌 때까지 이 약속을 지키기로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나 다솜은 그대의 유섭을 남편으로 맞아 이제부터 평생토록 즐거우나 괴로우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병들거나 건강하거나 어떤 환경 중에서라도 그대를 귀중히 여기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에 따라 죽음이 우리를 나눌 때까지 이 약속을 지키기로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유섭이 그리고 사랑하는 딸 다솜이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 이 아름답게 이루어진 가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이 되기를 축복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 너희들의 행복을 응원하며 지켜줄게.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하고 축복해.
사랑하는 아들 유섭, 또 사랑하는 딸 결혼 축하하고 우리 가족으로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자. 사랑해.
사랑해.
신랑 유섭군과 신부 다솜양이 오늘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거룩한 결혼 예식을 통해 피차에 엄숙히 서약하였으니 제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